안녕하세요. 기업 탐방 중심의 독립리서치 아리스입니다. 8월 4주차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지난주 국내 증시는 테이퍼링 이슈를 비롯한 다양한 이유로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었는데 이번 주는 뚜렷한 회복세를 보이면서 단기 반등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3133선, 코스닥은 1023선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이번 주 국내 증시는 금통위의 금리 인상 이슈도 있었습니다. 금리를 0.5%포인트에서 0.75%포인트로 25bp 상승을 시켰습니다. 국내 금리 인상 이슈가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보통 제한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국 시각으로 27일 저녁 11시 정도에 잭슨홀 미팅에서 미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마 시장은 여기에 많이 주목할 것으로 보이고 이분은 계속 그래왔지만 분명히 시장을 안정시키는 발언을 해줄 겁니다. 또 시장은 그걸 기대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결국 테이퍼링 이러한 이슈들은 계속 시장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중요한 이슈이긴 하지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경제가 정상화되고 일반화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테이퍼링도 진행되는 것이 맞고 금리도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것들이 맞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단기적인 충격에 의해서 악재로만 인식하지 마시고 경제가 좋아진다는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길게 보시면 좋은 현상들이 나타나니까 이렇게 바라보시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도록 하면서 여튼 8월은 시장이 마감되어 가고 있고요. 8월 마지막 주이자 9월로 넘어가는 9월 1주차에는 또 다른 시장의 중요한 이벤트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유튜브를 보시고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희 카페 회원가입하시면 저희가 증권사 보고서나 다양한 이슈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투자에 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아리스 카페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증권가 이야기 주요 일정에 매 주차별로 저희가 시장 및 산업 주요 일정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중요한 일정별로 좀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중요 이슈는 8월 30일 월요일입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되는 안건들이 일부 있기 때문에 법안과 관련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산업이나 또는 개별 종목들이 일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좀 관심 있게 보는 좀 큰 틀에서 볼 때 중요한 법안은 이 탄소 배출과 관련된 탄소 중립, 그 다음에 녹색성장 기본법 등이 처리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상승으로 가는 움직임이 나오긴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 이 법안이 이번 주에 국회에서 통과가 될 줄 알았는데 일부 다른 법안들과 함께 문제가 좀 발생이 되면서 국회 본회의 자체가 연기가 되었죠. 그래서 다음 주, 그러니까 8월 30일 날 다시 국회 본회의가 열려서 이 법안이 처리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국회 본회의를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중요 이벤트는 섹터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섹터 이슈인데요. 한국바이오협회가 8월 31일부터 9월 2일까지 바이오플러스-인터펙스 코리아라고 하는 행사를 개최를 합니다. 여기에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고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백신 관련된 이슈라든지 또는 기타 차세대 카티 치료제나 또는 AI 및 빅데이터와 관련된 부분들, 최근에 바이오 쪽에도 파운드리와 관련된 부분들, 그래서 소재 부품, 장비 업종에 대해서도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바이오와 관련된 정책적인 이슈나 글로벌적인 트렌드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이런 시간을 통해서 될 수가 있으니까 바이오 섹터에 관심을 두시는 분들은 이런 행사들을 좀 꼼꼼하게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중요 이슈는 신규 상장과 관련된 기업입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제 수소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일진하이솔루스에 대한 관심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가 참고로 지난 24일부터 25일까지 공모 청약을 진행을 했고요. 경쟁률, 그 다음에 공모 자금 모임 금액을 보시면 역대 6위를 기록할 정도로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9월 1일 날 일진하이솔루스가 신규 상장을 하면서 보통 증권가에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따상, 공모가 대비 시초가가 2배 이상 형성이 된 다음에 상한가를 진입을 하는 아마 그런 형태의 주가 흐름이 나올 가능성 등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배정받은 주식수를 보니까 워낙에 경쟁이 심해서 1인당 거의 한 주 내지 아마 두 주 정도를 받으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일진하이솔루스를 매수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정규 시장에서 코스피 시장이 열리면 그 시간대에 매수하려는 수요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일진하이솔루스가 개별 종목의 상장입니다만은 다음 주 아마 이슈가 되는 그런 종목과 또 전체적으로 수소와 관련된 섹터에 대한 관심도가 최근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와 맞물려서 함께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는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중요 이슈는 MSCI 지수 rebalancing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8월 31일 장 마감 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마 8월 31일 일부 종목이나 시장에 대해서 수급이 급격하게 변동이 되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8월 31일 시장을 좀 보실 때 장 막판에 약간 지수가 밀리거나 개별 종목별로 밀리는 종목들이 일부 나온다. 그럴 경우에 해당 종목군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시장을 좀 보실 때 같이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미 MSCI 지수 rebalancing과 관련된 부분들은 시장에서 오래전에 익히 알려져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어떤 흐름에 있어서 큰 영향을 줄 만한 요인은 아닙니다. 다만 일부 시장 지수에 약간의 변동을 줄 수 있는 요인이니까 이런 것들이 있다는 점만 이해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요 이슈는 9월 3일 미국 노동부가 발표하는 8월 고용동향 보고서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테이퍼링과 관련된 이슈와 아주 밀접한 영향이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미국의 연준이 테이퍼링을 하기 위한 조건 두 가지를 걸고 있습니다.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물가죠. 물가는 이미 연준의 목표치에 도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실업률이나 노동, 고용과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아직 연준이 기대하는 목표치에 도달되지는 못했어요. 7월달 같은 경우는 일부 도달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8월달에도 고용 상황이 좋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 흐름으로 봐서는 9월 21일부터 22일 사이 열리는 미국 FOMC 회의, 여기에서 아마 테이퍼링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고, 빠르면 10월이나 11월부터 해서 테이퍼링은 순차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9월 3일 미국의 8월 고용 동향 보고서 이 내용이 어느 정도 수치가 나오냐에 따라서 아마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요인이니까, 그리고 테이퍼링이 결정될지 안 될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지표 중에 하나이니까 이 지표를 좀 눈여겨서 보시면 좋겠다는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테이퍼링이 진행되고 미국의 금리 인상이 아마 2023년부터 진행이 될 건데, 이러한 것들은 자연적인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증시의 낙폭을 일부 주겠지만 이러한 것들이 큰 대세적 흐름에 있어서 전체적인 시장이 올라가거나 경제가 좋아짐에 있어서 문제를 일으킬 만한 요인은 아니니까 이러한 것들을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진 말아야 된다는 마지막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9월 1주차 시장 및 산업 주요 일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도 중요한 이벤트들이 굵직하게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시고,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여기에서 뭐 해당 종목들을 매수해라 매도해라 그런 의견들을 드리는 것들은 아니고요. 시장을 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고 시장의 중요 이벤트들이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가면서 시장을 좀 이해하면서 투자하자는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이러한 일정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투자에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은 마무리되었는데요. 영상이 정말 좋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저희 영상을 좀 추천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